아, 요즘에 수학 문제집이 없네.
야!
어, 왜?
야, 매점 가서 빵 사와.
아, 알겠어.
빨리 가서 빵.
갔다 오는 중중중중. 여기 빵이야.
야, 왜 슈크림빵 사?
아, 미안. 다시 사올. 자, 여기.
아, 맛있네. 이제 너
알겠어. 빨리 돌아갈게. 아, 수학 문제집 몇 개 사달라 하지? 내 제가 너무 날뛰는데 애들은.
심심해서 몇 대 쳐보려고 왔다.
아, 나 분노함 그냥 밀쳐버리.
야, 네가 뭔데 날 미쳐. 너 오늘 죽었다.
오, 무서워. 아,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우와, 꾸이, 꾸이, 꾸이.
죽어라.
아, 머리 너무 아파. 아, 어제 너.
아, 머리 상태는 괜찮아? 안 괜찮으면 좋겠는데.
아, 미안. 또 밀쳐버렸네.
아, 날 감히 밀쳐. 넌 죽었.
아, 미안해. 안 그럴게.
응, 닌 죽었어. 리얼 쿠쿠루 빙봉 어쩔 티.
아, 미안. 미안한 대신에 내가 빵 사올게.
얌마, 얼른 사와 쿠쿠루 빙.
아, 그냥 매점 털어야지. 그래놓고 내가 다 먹어버려야지. 리얼 쿠쿠르 삥.
야, 빨리 빵 내놔. 집에 가서 자게.
그냥 과감하게 복수 성공. 이건 소심하게지. 과감하게가 아니고 리얼 쿠쿠르 빙뽕. 공. 으악, 온다.
감히 내 자리를 부셔? 그런 의미로 죽여주게.
과감하게 밀어버리기. 어, 미안, 미안. 잘못해.
예, 그러고도 사과냐? 사과 똑바로.
아야, 알겠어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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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, 종소리 울렸다. 빨리.
내 꿈은 청소부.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다 있지. 먼지 청소하고 학교 가야지. 으, 지긋지긋한 저 망할 놈 또 만났네. 아, 제가 학교 안 오는 날은.
아, 이 자리를 보니 화가 멈추질 않네.
아, 저거는 진짜 미안. 진짜 미안. 그런 의미로 내가 저번에 산 빵 가져올게. 자, 빵이야. 너 저기 빵 잘 먹었지 어제?
아니, 슈크림빵이어서 못 먹. 어따 곽.
아, 미안. 슈크림 빵으로 안 주려 했는데 네 골탕 먹이는 거 절대 아니야.
짜증나니까 때릴 거야.
으앙, 나 너무 아파. 진짜 때리지 마라. 우씨 너무 짜증나네. 저 에드거 녀석 나쁜 학생에다가 이름 적어버려야.
얌마, 너 뭐했어? 이상한 거.
아니야, 나 이상한 거 안 해.
닌 뒤.
하씨, 공부하는 척 해야겠다. 저 에드거 녀석 너무 무섭단 말이지.
펀치 배달. 이.
살려줘, 드거야. 에드거 살려줘. 미안해. 드거. 이라. 어, 종 쳤다. 빨리 집으로 가. 야지. 오늘도 나는 청소를 하는 청소 배달부라고 해야 할.
룰루랄라, 나는 엄마로서 청소해야지.
엄마, 엄마, 나 말할 게 있는데.
어, 뭔,
어, 에드거, 아, 문제집 좀 사줘.
알았어, 문제집 봐줄게.
감사합니다.